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드디어 초중급자들을 위한 기본사활 쉬운 번째 시간이 됐는데요. 여러분들 그동안 바둑 실력이 많이 느셨습니까? 일단 오늘 문제는 첫 번째 문제부터 심상치가 않네요. 야, 이 흑 진영에 있는 백한 점이 진짜 목의 가시와 같은 존재입니다. 왜? 이렇게 흑이 연결을 하면요, 나와 끊고요. 야, 요 흑 두 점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렇다고 이쪽을 이렇게 하자고 하면은 또 이쪽 흑돌이 잡히게 되는데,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두어야 될까요? 동시에 두 곳을 다 지켜야 된다. 그러면은 그쵸? 여러분, 예, 앞에 계신 분이 정답을 말씀하신 분이 계셨네. 바로 가운데 두면 되는 거죠. 예, 단수 치면은 있고 백이 젖히면 이어가지고 끊어가지고, 예, 잊지 못하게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된다? 흑이 두 집 내고 깔끔하게 살게 됩니다. 자, 두 번째 문제. 이 문제 진짜 진짜 여러분들 힘든 문제입니다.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야. 그러니까 얼핏 봐서 이거 아무데나 그냥 대충 그냥 던져도 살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얼마나 복잡한 문제인 줄 아세요? 문의는 18급도 풀 수 있는 문제예요. 하지만 실제로는 이거 풀면 유단자. 문의는 18급, 실제로는 유단자. 지금 이제 18급 두시는 분들은 그냥 따내십니다. 그럼 잇고 단수 치고 이렇게 두는 거죠. 예, 이건 18급은 아니고 한 10급 정도. 근데 여기서는 이제 백이 돌려치는 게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따내면 패가 되는데 패감이 없다. 그럼 흑이 이렇게 두죠. 그리고 이렇게 빠집니다. 예, 이 백 두 점 잡겠다고. 하지만 여기에서는 백이 진짜 기가 막히게 버티는 수가 있는데, 단수 치고 이을 때 이렇게 두어가지고요. 이거는 뭐가 됩니까? 흑이 지금 자충이에요. 여기를 못 둡니다. 그래서 이제 패가 되는 거죠. 그리고 한 집을 내면은 이렇게 백이 젖히고요. 요 먹여치면 뭐가 되는 것 같지만 이거는 패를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두면 이제 양패 같아 보이지만 백이 그냥 쓱 이어버리면요. 패죠, 패. 그냥 이어버리면은, 예, 패 이상은 흑이 만들 수가 없다. 그래서 이거는 뭐다? 땡이다. 예. 그러면은 여기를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렇게 두면 이으면 이제 붙여가지고 귀에 다섯 집 내고 살았다 이건데, 과연 그럴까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정답을 여기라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또 저기 뒤에 계신 분은 이거라고 이제 정답 왜 틀렸냐 이러시는데 여기서는 백이 찝는 수가 있습니다. 그쵸? 이거 이상하네. 그냥 백은 패라고 하니까 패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이제 이게 자살묘수인데 거의 안 나오죠. 이런 거는. 실전에서. 아까랑 똑같고요. 아까 요 모양이 무슨 형태냐면은 아까 단수치고 요거랑 똑같습니다. 그럼 쉽지가 않은데 정답은 어딜까요? 오늘 힘들죠. 기본 사활인데. 그냥 진짜 이게 힘든 문제, 힘든 이유가 뭐냐면은 백이 이 한 점이 단수 쳐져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백돌들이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런 거를 다 여러분들 잊어버리시고 그냥 욕심을 버리고 가만히 앞으로 나갑니다. 그 백이 밀면은 이때도 따내는 것이 아니라, 따내는 게 아니라요. 바로 옆으로 앞으로 느는 겁니다. 밀고 들어가면 따내고요. 또 백이 붙이면 이렇게 틀어 막아가지고 이게 어떻게 된다? 흑이 살게 되는 것입니다. 야, 진짜 신기하죠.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백돌이 이런 게 없으면은 되게 쉬운 문제거든요. 근데 상대방 돌이 있어서 막 단수돼 있고 위험해 보이니까 우리는 그거를 공격하고 싶은 거야. 근데 상황에 따라서는 그냥 내 갈 길만 따박따박 걸어가야 된다. 이것이 바둑이며 인생의 지름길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말하면 제가 엄청 고수인 것 같죠. 지금 백이 치중한 장면입니다. 어떻게 하면 여기서 흑이 살 수 있을까? 이게 대부분 이제 고수분들은 이 문제를 하수는 실력이 약하신 분들은 이거는 쉽게 맞추는데 실력이 강하신 분들은 못 맞춰요. 왜냐면 이제 잘 두시는 분들은 요 책에서 많이 봤거든. 요거 두고 요렇게 이제 둡니다. 그 다음에 이제 흑이 살리려고 하면 잘 안 사라지네? 왜 그럴까요? 대부분 책에서는 흑이 여기 붙이는 거라고 되어 있는데, 그렇다고 백이 단수 쳤을 때 뒤에서 단수 치면요, 살 수 있을 것 같지만 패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요 형태는 기력이 진짜 약하신 분들은 다 맞아요. 다 맞아. 정답이 두 개거든요. 심지어 뭐냐, 흑의 두 점을 살려도 되고요. 단수 치면 단수 치고 따내면 틀어막고 이걸로 살죠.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은 요렇게 붙여도 됩니다. 백이 끊어 먹을 때 흑이 뒤에서 이제 옆에서 단수를 쳐가지고요. 또 두 집 내고 사는 거죠. 그래서 이게 그냥 살리면 되는 건데 꼭 요 형태는 너무나 이제 문제를 많이 풀어보신 분들은 반대로 틀리게 되는 아주 진귀한 모양이었습니다. 이게 초급자분들은 금방 맞추거든요.
살리기 위한 두 점을 살리느냐 한 점을 살리느냐, 일단 어떻게 해야 돼? 우리 편을 살려야 되니까. 전체를 살린다까지 이제 생각을 못하죠. 심지어. 자, 백의 약점을 추궁해야 됩니다. 지금 흑이 변 쪽에 한 집이 있는데 여기서 어떻게 이제 할 거냐. 단수 치면 이렇게 단수 치고요. 이으면 이어가지고 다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두어야 되느냐. 들여다보고요. 이으면은 그냥 뚫어버리고, 요거 욕심 부리면은 확 먹여칩니다. 따내면 또 먹여치고, 이으면은 환격, 촉촉수로 날아가게 되는 거죠. 귀가 전부. 이거는 백이 여기서 아마 기권할 겁니다. 충격받아서. 자, 다음 문제. 야, 이 흑의 궁도가 진짜 좁아 보이는데 자충을 조심해야 됩니다. 예, 이 문제는 자충만 조심하면 되는데 궁도가 좁아도 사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심지어 문제, 예, 이 자충이 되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딱 정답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일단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게 여기를 생각하시는데 단수 치고요. 이을 때 넘어갑니다. 그럼 백이 여기서 흑에 단수를 칠 수 있어야 되는데 따내버리죠. 그 따내면은 이렇게 연결을 하고요. 그 다음에 흑이 이거를 이제 두는 게 있는데 그럼 끼우고요. 이렇게 단수 치면 있고 따내면 붙여가지고 또 흑이 어떻게 된다? 전부 잡히게 됩니다. 그 다음 이렇게 두는 것도 있는데요. 단수 치고 이으면 따내고요. 어떻게 둬도 안 될 것 같은데 바로 여기를 가만히 있는 수가 있어요. 찌르면 집을 만들고요. 단수 치면 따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흑이 살게 되는데 이 장면에서 흑이 만약에 뒤에서 이렇게 단수를 친다. 그러면 백이 키우고요. 따낼 때 단수 치고 이으면 이어가지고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있는 거나 이렇게 둔 거나 결과는 똑같아 보이지만 이걸 두면 백이 키워 죽이는 묘수에 의해서, 이게 자살묘수죠. 자살묘수에 의해서 흑이 어떻게 된다? 다 잡히게 됩니다. 자, 두고 싶은 곳이 딱 하나밖에 없네요. 어딥니까? 여러분. 여기서도 이제 좀 방심하면은 흑이 잡히는데 이걸 이으면 안 되죠. 이렇게 이제 사는 거 아니겠냐 이러지만 이걸 이으면 그냥 백이 탁 붙여버립니다. 막으면 단수 치고요. 따내면은 단수 쳐가지고 흑이 어떻게 된다? 전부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장면에서는 흑이 이렇게 두어야 되는데요. 따내면은 따내고 젖히면 빠지고 또 백이 여기를 이렇게 붙이면은 지금 그냥 이어도 됩니다. 젖히면 따내고요. 이으면 이렇게 가지고 흑이 살게 된다.
다음 문제입니다. 지금 이제 흑이 살아야 되는데 요 흑 8점을 어떻게 살릴 거냐 이거죠. 만약에 급소 같아 보이는 이곳을 두면은 백이 단수 치는 수가 있습니다. 이으면 찌르고요. 단수 치면 키워가지고 흑돌이 어떻게 된다? 전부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단수 칠 때 이제 호구 치면 패가 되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흑의 정수는 그냥 단수 치고요. 백이 단수 치면 이어가지고 어떻게 된다? 흑이 살게 됩니다. 자, 일단 백석점을 어떻게 제압하느냐, 이 백석점과 어떻게 싸우느냐 이건데, 그냥 흑이 이렇게 만약 둔다 그러면은 빠져가지고요. 이거는 유가무가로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상황이 진짜 쉽지가 않은데요. 젖히면 먹여치고요. 따내면은 단수치고 단수치면 따냅니다. 또 잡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이 젖히고요. 백이 먹여칠 때 이렇게 찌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백이 따내면은 찔러가지고요. 뭐가 된다? 백이 빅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젖혀서 요 자리가 급수예요. 먹여칠 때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이수, 이거를 잘 기억하고 있어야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지금 궁도가 좁습니다. 그래서 이 안형 어떻게 살릴 거냐 이건데, 흑의 다음에 안수 어딜까요? 귀에는 한 집이 있습니다. 변에 한 집을 만들면 되는데, 이게 쉬워 보이지만 막 이렇게 두면은 여기 두고요. 이렇게 둘 때 끊습니다. 단수 치면 단수 치고 따내면은 또 따내고요. 백이 붙일 때 흑이 찌르면 단수 치고요. 이렇게 두면 막아가지고 이게 어떻게 된다? 흑이 잡히게 됩니다. 그렇다고 이제 흑이 이렇게 빈 삼각으로 두는 거는 단수 치고요. 이럴 때 끼워서 어떻게 된다? 흑이 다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의 다음에 한수는 바로 이렇게 빈 삼각으로 두는 건데요. 밀고 들어가면 잇고 단수 치면 이어서 살게 되는 거죠.
자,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오궁도화 조심, 오궁도화를 조심해라 이건데, 흑이 요렇게 찌르면은요, 단수 치고 따내면은 붙여가지고 흑돌이 어떻게 된다? 전부 잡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흑의 이제 정수는 바로 여기를 찌르고요. 빠지면은 단수 치고 단수 치면 따내서 요 백돌이 곡사궁으로 흑이 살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이번 50번 강의 굉장히 난이도가 있는 문제도 있었는데 머리 지끈지끈하지 않으신가요? 머리가 이제 아프신 분들은 가서 세수 한번 하시고요. 또 강남바둑의 필수맥 강좌 좀 보시면 많이 도움되시고, 그 다음 이제 요거 너무 쉽다 그러신 분들은 이제 중급사활 한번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51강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